아, 사랑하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푸린입니다. 오늘 할 게임 바로 다잉라이트, 바로 메리님이랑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다잉라이트가 이번에 한글화가 공식으로 돼가지고 이제 한글 패치 없이 편안하게 멀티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메리님이랑 한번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히.
갑시다.
예.
임무 뭐라고 떠요?
임무 스파이크와 대화.
아, 저기부터 맞아요?
와, 총 있어?
됐다. 봐봐요. 봐봐요.
응.
왜 안되지? 어? 아, 갑니다.
세상에. 아! 이 나쁜 놈.
빨리 오세요.
아니, 뭐예요? 어디 갔어요?
이거 못해요?
그게 뭔데요?
아, 봐봐요. 한번 보여줄 때 따라해요.
<laughs> 어떻게 하는 건데?
아, 이게 겨우 레벨 15만 되면 쓸 수 있어요.
저 레벨 3.
아, 레벨 3이라고 했지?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까먹었다. 그치? 됐다.
근데 거기 어떻게 가요? 나 낙댐 아니야?
낙대 하나도 안 다쳐. 네, 진짜.
갑니다. 아! 아! 아!
미친 좀비 자식.
푸린님! <laughs> 푸린님!
빨리 와요. 아, 이쪽이 아니구나. 돌아가요.
불 붙었다, 불 붙었다.
따라와요.
예. 푸린님, 근데 <laughs> 잠깐만, 저기요. <laughs> 따라갈 수 있을 때, 예.
화이팅! 와, 제가 걸음마 뗐을 때도 그것보다 빨랐던 것 같아요. 일로 오면 또 이렇게.
잘 올라왔다, 잘 올라왔다.
이게 파쿠르 게임이에요. 되게 혁명이었던 게임이지. 그래가지고 그 안티젠을 이제 우리가 회수하러 가야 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!
그러면 이제 우린 절로 가면 돼요. 따라와요.
야, 이 나쁜 사람아!
이제 좀비 뚫고 와요.
<laughs> 일성보다! 살려주세요! 아니, 저기요.
설마 아직 안 온 거 아니겠지.
<laughs>
빨리 와요. 아, 무기라도 하나 던져주라고?
하고 있어요?
알았어요. 무기 하나 줄게요. 먹었어요?
폭주?
예, 폭죽이요. 그거 개세요. 그거 한번 좀비한테 던져보실래요?
너무 좋다! 이거,
그렇게.
축제다, 축제!
보여요?
폭죽이다, 폭죽!
저거 딱 던지면 좀비 다 죽어요.
예, 보여요, 보여요.
<laughs> 오케이. 왜 나한테 검을 휘두르는지 모르겠지만.
<laughs> 어디 갔어요?
자, 여기요. 저 달려왔어요.
아, 달려온 거 맞죠?
네, 당연하죠.
발로 차, 발로 차, 발로 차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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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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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죽어버려, 죽어버려.
Nice, nice, nice. 예, 여기가 메리님이 정말 좋아할 만한 곳이에요. 그 메리님 잘생긴 남자 좋아해요?
아, 그럼요.
아, 잘생긴 남자가 많이 나오는 장면입니다, 여기가. 메리님 안 들리죠, 지금? 여러분 여기 어느 부분이냐면 이제 안티즌을 불태우는 구간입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좀비가 나와요. 그래서 좀비한테 쫓기는 부분인데, 여기가 원래 이 게임은 밤 좀비가 훨씬 빠르단 말이에요. 밤 좀비가 쫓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는 메리님이 아마 230% 정도 죽을 확률이 높습니다. 저는 혼자 도망갈 거고요. 밤 좀비는 굉장히 세기 때문에. 근데 저기 틈 보여요 지금? 저 보이죠?
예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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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먹방하고 있는 거. 메리님 남친. 저 갈게요.
푸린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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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린님, 제발요! 제발요, 푸린님! 푸린님, 어디서? 푸린님! 푸린님! 아, 나 두고 가지 마! 나, 푸린님! 푸린님? 왜 아무 말도 없어? 푸린님!
저 지금 바빠요.
가지 마! 아니, 푸린님, 나 두고 가지 마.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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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린님 나 죽어! 푸린님 나 죽어! 어떻게.
아, 까비. 저도 간신히 살았어요, 지금. 괜찮아요, 메리님?
살려줘요. 나 죽었어. <laughs>
괜찮아요. 이렇게 Q로 보내면 이렇게 자기 주변에 파동이 보이잖아요. 이 파동을 보고 오른쪽 위에 보면 이제 저 오른쪽 보면 주황색 좀비 같은 거 보이잖아요. 제가 보는 방향. 거기에 이제 밤 좀비예요. 쟤네가 존나 빨라요. 그리고 존나 세요. 저도 잘못 맞으면 죽을 정도로 세요.
푸린님이 죽으면 되겠다.
그러니까 나도 죽을지 모르니까 전 가겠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푸린님! 푸린님!
왜?
아니야, 아니야, 푸린님, 아니야.
아, 좀 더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, 게임 재밌는 거 좋아하시잖아요.
아이, 그럼.
봐봐요. 뭐 하는지 아세요? 좀비는 소리에 민감합니다.
이거, 푸린님. 왜 나를 그래? 어떻게, 어떻게, 푸린님, 푸린님,
네, 전 괜찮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아니야.
전 지금 잘 왔어요, 저는.
걱정하지 마요.
예, 전 지금 안전한 곳 왔어요.
어떻게, 푸린님!
괜찮아요, 저는. 걱정하지 마세요. 잘 살고 있어, 나는.
아니, 내가.
난 괜찮아! 괜찮아요, 메리님.
아니야, 푸린님 일로 와봐요. 일로 와봐.
돌아가기엔 너무 먼 길이 왔다.
네, 제가 믿게 할게요, 푸린님.
가라, 메리몬!
나 여기 있다, 이놈들아. 나 잡아라. 온다, 온다, 이제 온다, 온다.
가라, 메리몬! 몸통 박치기!
야,
더 당당히 가세요!
오케이. 당당하게 걷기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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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야! 야! 야!
괜찮아요, 메리님? 폭탄 조심하라니까.
언제 깔았어?
내가 깐 거 아니야.
깔았어. 아, 깐 거 아니라고요?
네, 저런 폭탄 트랩은 마을마다 곳곳에 있어요.
진짜로?
네. 아, 진짜 좀 조심 좀 해요.
세상에. <laughs> 이 말투. 푸린님이 한 건데, 아무리 봐도.
아, 무슨 소리예요.
아. <laughs>
사람이 사람을 못 믿어서 쓰나.
The messenger.
알겠습니다. 다잉라이트, 예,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녹화 종료할게요. 푸바! 됐다.
우바.